많은 분들이 계속 고민하고 컴플렉스로 여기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오다리, 휜다리 때문이죠. 주위에 생각보다 오다리로 인해서 걱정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다리는 외형적으로도 컴플렉스를 가지는 분들이 계시지만 관절 건강에도 좋지 않다고 합니다. 무릎 관절에 비정상적인 체중 부하가 발생하게 되며 이로 인해 퇴행성 관절염이 유발되기도 하고 증상이 심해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통증까지 유발하게 되는데요. 이런 휜다리 증상은 다리를 꼬는 습관, 기울어져 앉는 습관, 구부정한 자세 등 후천적인 요인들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우도 많지만 선천적으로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한 오다리의 경우 수술을 통해서 치료를 하기도 하지만 가장 좋은 건 교정을 통해서 치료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이 교정이라는 게 생활 속의 습관처럼 남아야 가능한 것이기에 정말 힘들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이 오다리 교정의 정석이라고 불리는 여자 연예인이 있습니다. 바로 소녀시대의 윤아입니다. 과거에는 사진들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휜다리가 심한 편이었는데요. 걸그룹이라는 특성상 항상 마른 몸매를 유지해야 해서 이런 부분이 더 도드라지게 나타나기도 했죠. 윤아도 이런 다리 모양이 컴플렉스였는지 과거 사진에 다리를 교체해서 서 있는 모습이 많습니다. 뛰어난 외모에 이런 부분이 가려졌었지만 오다리가 생각보다 심한 편이었나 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다리 교정을 완벽하게 해냈는데요. 과거의 휜다리는 전혀 볼 수 없고 누구보다 일자로 뻗어 있네요. 교정은 정말 엄청나게 힘든 시간이라고 알려져 있고 교정을 한다고 해도 영구적으로 유지되는 게 아니라 잠시만 방심해도 다시 돌아간다고 하는데 윤아는 자기관리가 정말 철저한 듯합니다. 아이돌은 물론이고 배우로도 성공한 윤아의 멋진 활동을 기대합니다.